인천교통공사가 인천시 주 비앤알월드와 함께 인천 이 호선 주요 역사를 대상으로 드론을 활용한 청소 시범 사업을 추진합니다. 이번 실증 사업은 중대재해처벌법 시행 이후 강화된 안전관리 기조에 맞춰 진행됩니다. 동시에 인천시가 중점적으로 추진 중인 스마트도시 구축 전략과도 맞물립니다. 청소 대상은 검암역 등 인천 이 호선 지상역사 외벽과 지하역사 내부 고소공간입니다. 사업 시행자인 주 비앤알월드는 RTK 기반 정밀 위치 제어 드론을 투입해 하루 평균 이십오 회 비행을 기준으로 청소를 진행하고 데이터를 수집합니다. 비앤알월드 관계자는 이번 드론 청소 사업이 단순히 청소를 넘어 시설물 유지관리 무인화와 체계화의 전환점이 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어 기존의 고위험 고소작업과 달리 드론은 정밀하고 안전한 작업이 가능하며 중대재해 예방과 인건비 절감 효과가 크기 때문에 최근에는 민간업체로부터 협업 문의가 급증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실증 사업은 인천시가 주도하는 인천형 드론 실증도시 구축 사업과도 연계돼 있습니다. 드론으로 관리하는 미래도시 구현을 목표로 공공서비스 분야에서 다양한 지원 사업을 진행 중입니다. 최정규 인천교통공사 사장은 드론을 활용한 공공인프라 청소는 단순한 기술 도입을 넘어 행정 효율성 제고와 안전을 최우선으로 하는 공사 정책과도 부합한다며 동종기관 최초로 혁신기술을 도입한 이번 시범사업으로 고객 만족 향상에 기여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이상 인천투데이 인투아이 앵커였습니다.
지금 인투TV 멤버십을 구독하시면 에이아이 학습 강의, 영상 편집 강의, 대놓고 피피엘 맛집 촬영, 원본 선공개 등 다양한 혜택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더 깊이 있는 취재와 콘텐츠 제작을 위해 멤버십으로 함께해주세요.